영국의 풋볼 런던은 맨시티 격파에 앞장선 손흥민을 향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맨시티는 손흥민을 막을 방법이 없었다. 그들은 손흥민과 경기하는 것이 싫을 것이다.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 전 손흥민에 대한 극심한 경계를 드러냈는데요. 그는 우리는 손흥민에게 매번 당했다. 이번만큼은 보고 또 보고 분석하고 또 분석했다며 손흥민을 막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맨시티 킬러다운 모습을 이번 경기에서도 여실히 보여줬고 펩 감독은 다시금 손흥민을 극찬하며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특히 단순한 스타일의 손흥민을 왜 이렇게 못 막냐는 무례한 지적에는 정색을 하며 반박한 것이 화제가 됐는데요. 무슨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손흥민 때문에 매번 고통받았다. 펩 감독은 19일 영국 맨체스터 이브닝 뉴스를 통해 토트넘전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비록 토트넘은 최근 3연패를 했지만 맨시티 킬러 손흥민의 존재가 있기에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경계한 것이죠. 손흥민은 최근 8번의 맨시티전에서 6골을 터뜨릴 정도로 맨시티에 강했기 때문입니다. 예상대로 손흥민은 맹활약을 펼쳤는데요. 어시스트 2개로 승리의 1등 공신이 됐고 그중 하나는 단짝 케인에게 공급하면서 손케 듀오는 EPL 역사상 최고로 많은 득점을 합작한 듀오가 됐습니다. 손흥민의 맹활약에 콘테 감독도 입꼬리가 올라갔는데요. 영국 언론 풋볼 런던에 따르면 콘테 감독은 겨울에 합류한 클루세브스키의 활약을 묻는 질문에 클루세브스키는 21세에 불과하지만 이미 좋은 경험들을 가지고 있고 오늘 놀라운 활약을 했다라고 전하면서 그 질문에 손흥민을 소환했습니다. 콘테 감독은 오늘 경기는 모든 선수들이 완벽한 경기를 했기 때문에 한 선수에 대해서만 얘기하기 어렵다고 했지만 손흥민을 콕 집어 오늘 정말 환상적이었다며 극찬한 것입니다. 상대팀인 펩 감독도 손흥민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펩 감독은 손흥민이 10야드 뒤에서부터 뛰어올 때 도저히 막을 수가 없다며 손흥민의 폭발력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경기 중 손흥민이 스프린트를 할 때 펩 감독이 당황한 기색을 역력히 드러내는 모습은 압권이었죠. 특히 이례적으로 펩 감독은 손흥민의 패스 능력에 대해서 극찬을 했는데요. 손흥민은 맨시티전에서 패스 성공률 95%에 육박하는 정확도를 선보이며 맨시티 수비진을 괴롭게 했습니다. 더 대단한 것은 손흥민은 단순한 횡패스와 백패스가 아니라 빅찬스를 만들 수 있는 키패스와 크로스를 선보이면서도 저 정도의 패스 정확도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가끔 축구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이 손흥민은 역습과 슈팅에만 특화되어 있고 다른 능력치는 낮다는 식으로 손흥민의 기량을 펌하기도 하는데요. 펩 감독은 이에 대해 정면 반박했습니다.
그는 경기 후 스카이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보유한 토트넘은 치명적이라면서 특히 손흥민의 크로스는 우리가 막을 수 없는 수준이었다며 손흥민의 공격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넓은 시야와 정확한 패스를 바탕으로 한 도움 능력에 대해서도 칭찬을 아끼지 않은 것입니다. 사실 손흥민이 패싱보다는 스피드와 킥력을 바탕으로 한 득점에 특화된 공격수였다는 얘기는 토트넘 첫 시즌 때 주로 나오던 얘기였는데요. 하지만 EPL 2년차부터는 측면 윙어로서의 크로스 능력, 패스의 정확도가 비약적으로 상승했고 특히 양발과 강력한 킥력을 바탕으로 한 날카로운 크로스를 많이 보여주며 서서히 리그 도움 순위에 이따금 상위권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도움이 거의 4에서 5위권 수준으로 올라온 손흥민이고 이미 지난 두 시즌 팀 내 최다 어시, 최다 빅찬스 창출, 최다 키패스를 찍었기에 손흥민을 단순한 선수라고 평가하는 것은 가당치도 않은 소리죠. 손흥민은 어시스트도 하나만 추가하면 토트넘 역대 PL 최다 도움 3위가 되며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초로 세 시즌 연속 골 어시스트 ten ten을 달성하는 역대 최초의 선수가 되는 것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리빙 레전드인 셈이죠. 손흥민 선수가 꼭 ten ten을 기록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